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맞췄네.
와,
그냥 하나 없었어.
진정해. 가위바위보 이긴 거랑 가위바위보.
엄청 가는 엄청 가는 하나씩이야.
10장.
존나 빡쳐. 야, 그니까 8장 들어오고 3장 서치했거든?
진정해. 상대가 상대야?
아, 근데 씨발 이거 첫날에 내가 하루만 하다 밀었어야 되는데 밀 수가 없었어.
왜 하필이면 나루카미 되더니 왜 그 누구도 아니고 재원이 형이냐고.
뭐야, 그래?
아, 들어할게.
빨리 다음 주 나왔으면 좋겠다. 나 12클리 하고 싶어.
그래. 스킬로 one draw하고 5장 볼게요.
한판 하자.
뱅가드. 걔 어디 갔어? 맞아? 아, 아, 아파. 2천. One draw. 9천.
안 뚫려?
1트리거 뱅가드. No guard.
뭐가 돼?
먹었어요. 먹었는데 약해. 그 그레이드 2짜리 스탠드 하는 바로바로.
없어. 나 졌다. 한번 뺏겼어.
이건 있긴 한데.
이러면 재원이 형한테 이길 방법이 없는데?
저것도 루트 있어.
하고 5장 볼게.
뱅가드
울고 싶다 진짜. 왜 하필이면 재원이 형 상대할 때 이렇게 지면서
얼마나?
17,100.
결과?
스킬 트리거 회복하고 파워 뱅가드.
17,000이 됐지?
응.
간단해.
내 효과로 서면의 카드 한 장
12,000 치면서
No guard.
뭐가 돼?
Stand and draw. Ride. Draw. 아,
잘 마실게.
Call. Call.
16,000 attack하면서 skill. Soul Blast. 요거 bind하고 아, 맞다, one draw.
One draw 먼저 해야 돼. 17,000?
어, 아니, 16,000.
16,000이야? Binding 효과 배치?
어.
25. 5만원.
파워, one draw, quick 파워. 43 100. 35가.
애플이야?
어.
40만?
어.
파워 몇이었지?
3만 5, 아, 그러니까 22개.
아, 잠깐만. 트리거 몇 개 먹었냐? 두 개? 43,000?
35,000 가드.
파워 몇 장이냐?
나? 8장, 형은?
똑같아? 아직.
스킬 발동할게. One draw. End. 건버? 이 상황에서 건버라고? 다음 턴 160으로 가기 위한 또 건버를
이렇게?
Stand and draw.
땡기지 마. 된다야? 안 땡길 거야.
어?
안 땡길 거야.
어?
안 땡길 거야.
아, 이거 선택이야?
된다야?
아,
안 해도 돼.
아, 그래.
내가 안 할 거야. 15,000 올라가요?
예.
27,000에다가 2만 올라가는 거야? 여기까지 있어.
예. 아마 잘 가요.
4만.
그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뭐로 막으라고, 절대 안 막고.
16,000.
얼마야?
16,000.
맞지?
16,000. 아, 맞네. 22,000.
22,000?
22,000.
아, 똑같네, 결국. Stand and draw. Ride.
한 장씩 더 나가지.
첫 bind. 서로 한 장씩 하십시다. 전 얘예요.
장창 몬스터
콜 스킬 발동. 고맙다. 콜. 아이. 콜. 어쨌든 나한테 3
뱅도 올라가.
어?
뱅도 올라가.
어, 땡. 아나스타 아니다. 드라곤만 올릴게.
그럼 이거 파괴.
18,000으로 뱅가드, 아, 23으로 뱅가드. 그러면 나는
소환이 안 돼.
3300 앵거가드. 스킬 발동.
원드로
One draw 하고,
올라가기.
라이징 피닉스 2개 special call. 11,000, 21,100.
2만.
아닌데? 잠깐만, 맞나? 생각.
형, 링크 몬스터 없으면
맞네?
링크 효과 발동 안 할게.
파워는 여기 one draw 할게.
라이징 피닉스.
27로 뱅가드 어택. 그리고 스킬 발동. Bind, one draw, call.
파괴한다.
27?
그때로
스킬로 넣고 one draw. 얘가 15,000, 18,000, 28, 38이고 얘가 33,100. 오케이.
5600.
어?
5600.
얘 15,000, 18,000, 잠깐만. 18,000, 28, 38.
먼저 가요.
End.
나가요.
저것 때문에 저걸 버렸구나. 손태 몇 장?
공룡을 누가 아니면 성유물을 잡아야겠다. 빛으로 공격 못하게.
스킬. 바인드. 굉장히 스킬.
제 있을까봐 화염한 거긴 한데 빛을 선언하면 애초에 빛이 공격을 못함.
이 턴에 내가 버티냐 못 버티냐 승부인데.
22,000.
그런가?
나머지 놈들 파워.
24,000, 23,000, 35,000.
가드.
23,000.
가드.
35,000.
절대 가드.
24 치면 스킬.
일반 소환 효과?
바인드 스킬.
걔 파워가
얘 24,000. 얘 33,000.
얘. 노가드 할게 이거.
아니 차라리 우라라 써달라고요 좀. 토큰이라도 소환을 하게.
33,000.
<laughs> 아니 우라라 맞으면 히어로즈가 돼요.
카드.
우라라 안 맞으면 안 돼.
24 치면 스킬.
아 정말.
또 콜이야? 가드.
또 말고.
노가드?
일단 one draw 먼저 받아. Draw trigger one draw 받아.
어.
2000의 벽이다.
Bind?
와 레벨 9가 3장인데 공격 1900, 2100, 1500이거든요.
One draw 추가 bind.
고민 좀 할게요. 그냥 얘를 죽이는 게 맞을까? 아니면 이렇게 수비를 나올까?
26,000.
이럴 거면 고민을 할 필요 없잖아 멍청아. 이렇게 그냥 딜하면 되잖아.
맞나? 잠깐만, 좀 생각 좀. 라이브 게이트 생각. 다 보내고 해야지, 그러면.
두 장은 느낌이 끝났네.
몇 장? 콜? 스킬 발동. 난 이거 봐. 난 이거 bind하고.
필드 먼저 bind 해야지.
난 얘 bind하고 요거 bind 할 거야. 안에서 올리고 뱅가드 attack.
Twin drive first check draw trigger.
네가 필요해.
파워는
이거 토큰이 안 나왔어.
얘한테 주고 one draw하고 third check trigger 없음.
27.
질기셔 27로 attack하는데 스킬 발동 손패 있는 이 카드 bind하고 걔 bind.
모르면 안 돼. 몰라도 어택하는데
그리고 one, 아,
아까
27 100 2만 가드.
그게 나았지. 이제 뒤져.
27, 27, 21?
왜 걔야? <laughs>
27 만 20 18,000 18,000.
응? 아, 맞네. 저기 트리거 안 되네. 살짝 부족해. 살짝 부족했다. 한 장 더 있어.
상대가 누군지 봐봐. 나루카미 상대를 봐봐.
아까 졌으니까 아무튼 이번엔 이길게.
그런 법이야.
일어나세요.
어떻게 7밖에 안 했더니 펄펄 나네.